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인자와 자비를 더하시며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며 늘 붙들어 주의 길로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뒤를 따라서 믿음으로 살기 원하오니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지칠 만한 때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고 우리를, 우리를 만나 주시사 우리가 혼자가 아닌 것을 늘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세상에 유혹과 시험이 참 많이 있습니다만 이 모든 시험과 유혹들을 이겨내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며 우리로 인하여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께 쓰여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영혼이 구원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아멘. 여기 하지 말아야 될 일에 대하여서 우리들에게 일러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마라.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마라. 옛 지계석이라는 것은 땅을, 지계석은 땅의 경계를 이렇게 표시하는 돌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계석을 옮긴다는 뜻은 내가 남의 것, 남의 땅으로 더 침범해 들어간다 라고 하는 말이죠. 이 지계석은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되었, 시작되었을까요? 뭐 시작되었다는 기원이라는 표현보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주십니다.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갔, 들어갔을 때에 땅을 분배해 주셨죠. 뭐 이게 참 애매하긴 한데 하나님께서 딱 이렇게 자로 정해서 주었는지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하고 공격해서 그 땅의 경계를 정했는지, 뭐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서도 이 땅은 어느 어느 누구누구 지파들에게 하셨고 또 그 안에서는 자율적으로 분배들도 했고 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경계들을 세워주셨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믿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며 그래서 경계를 세우셨습니다. 근데 그걸 바꾸지 말라는 말입니다. 내 욕심 때문에, 내 이익 때문에, 내가 이루고 싶은 어떤 것들 때문에 그 경계들을 옮겨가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것은 곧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것이 되는 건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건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경계석을 옮기는 어리석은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또 하나는 고아의 밭을 침범하지 말랍니다. 고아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아주 가장 최약자로 꼽힙니다. 약자가 조금 가지고 있는 거, 그것을 침범해서 빼앗지 말라는 말입니다. 네, 둘 다 하면 안 되는 일인 거죠. 근데 왜 하면 안 될까요? 십 절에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나옵니다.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땅을 빼앗기고 있는 사람, 그리고 밭을 침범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누가 지금 지키고 계시냐면 하나님께서 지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지금 구원하시고 그들을 보호하고 계시니까 너는 그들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만일 한다면 그 일은 어떤 일이 되냐? 하나님이 너를 대적해서 원한을 풀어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고 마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면 이길 수 있을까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한을 풀어주신다 하셨으니 우리는 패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지계석을 옮기려 하거나 고아의 밭을 침범하려고 하는 이 어리석은 일을 우리는 멈추어야 합니다. 그 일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의 밭을 침범하지 말라는 게 지금 내 입장에서 그런 거라면 내가 침범하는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만일 내가 그걸 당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누군가가 와서 내 것을 빼앗으려고 하고 내 밭을 침범하려 하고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죠. 놀랍게 하나님은 그때 우리의 구속자가 되어주십니다. 강하고 능력 있고 힘 있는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우리의 것을 빼앗으려는 그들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우리의 원한을 갚아주실 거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왕이면 이쪽이 좋은 것 같습니다.
빼앗으려 하다가 욕심을 내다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어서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좀 빼앗길지라도, 오히려 좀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한을 갚아주는 그런 아주 큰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 저는 그쪽에 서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네, 조금의 욕심이, 순간의 욕심이 하나님을 대적하게 될까 두렵습니다. 그러니 욕심내어서 더 많은 것을 누리려고 얻으려고 아등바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거하려고, 하나님의 구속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려고, 하나님께서 그의 능력과 권능의 손으로 지켜 돌보아 주시는 것을 누리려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반드시 오늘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대적하여 우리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자들을 대적하시고 우리의 원한을 갚아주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때때로 많은 욕심에 내 것이 아닌 것들을 더 많이 가지려고 애를 쓰고, 그러다 보니 남의 것을 빼앗으려, 약한 사람의 것조차도 빼앗으려 하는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만일 우리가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진노하시는 자가 될까 두렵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것을 조금 빼앗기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거하기 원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가 혹여나 세상의 눈이 어두워서 우리의 욕심을 이루려고 어떻게든 더 많은 것을 누리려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대적이 되고 하나님의 원수가 될까 두렵사오니 주여, 우리가 마음을 다시 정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 우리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점점 믿음이 흔들려가고 신앙의 개념들이 흔들려가는 때입니다. 이때 우리는 진정 하나님의 말씀 위에, 말씀 위에 우뚝 서게 되기 바라고, 우리가 그 말씀을 똑바로 알고 깨달아서 말씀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